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어떠한 형편 가운데 왔든지 주 안에서 다시 한번 새롭고 자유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3장입니다. 10절부터 15절까지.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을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 예, 전도서는 특징이 있어요. 예, 1장에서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2절에 봅니다. 우리 그냥 1장으로 한번 넘어가서 봅니다. 예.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예. 헛되다라고 하는 단어가 5번 등장하는데요. 그 헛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가 하벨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벨. 단수 복수를 다 써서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4번, 5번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데 2절에서만 5번을 이야기해요. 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해요. 전도서를 읽다 보시면 아, 이게 무슨 소린가? 예. 뭐 이렇게 헛된 게 왜 이렇게 많을까 싶은데, 예. 이분은 다윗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전통적으로는 솔로몬이라고 우리가 학자들이 여기고, 또는 솔로몬 그 이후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왕 중에 하나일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많은 부와 명예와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 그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가 하는 이야기가 바로 헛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헤벨, 헤벨림, 헤벨, 헤벨림, 헤벨 이렇게 나와요. 이거 어떻게 들으면 되게 부정적이고 회의적이고 허무주의적인 그런 생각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 뭐하러 살지? 왜 살지? 모든 게 헛되다는데, 공부하는 것도 헛되고 일하는 것도 헛되고 살아가는 것도 헛되다는데 그럼 우리가 왜 살아? 뭐하러 살아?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게 오해하기 쉬운 게 2절입니다. 그러나 그 뒤를 잘 읽어보시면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꾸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감사로 받으면, 기쁨으로 받으면, 은혜로 받으면 모든 것이 복되고 모든 것이 의미가 있고 모든 것이 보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자, 우리 한번 천천히 1절부터 9절까지 한번 읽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틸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자, 3장은요, 때에 대한 이야기예요. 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 가장 큰 선물이 뭐냐? 시간이에요. 우리의 인생이에요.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가 있을 텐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1대1로 서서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삶을 계수받는, 우리가 상급에 대해서 계산하는 날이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종말론적인 신앙이에요. 마지막을 기억하고 사는 거. 항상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서는 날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생각을 결정하고, 그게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고, 그게 우리의 직업도 우리의 관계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예요. 지난주에 우리나라 최고의 굴지의 기업 회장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참 정말 제가 봐도 여러 가지 면에서 존경스러울 만큼 훌륭한 일을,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의 이미지를 높여놓으신 분이에요. 초일류 기업이라는 그 표현에 정말 부끄럽지 않게 그런 일들을 하셨어요. 물론 여러 가지 논쟁거리는 있겠습니다만 제가 오늘 이야기할 건 아니고, 어쨌든 그는 유능한 사업가였고 정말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꾸라고 그래가지고 정말 다 바꿨어요. 그랬더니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 기업 이름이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이 됐습니다. 그가 많은 일을 했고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났어요. 유명한 정치인들, 경제인들, 그리고 연예인들, 그런 사람들을 만났지만 한 분을 못 만났어요. 예수님을 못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분 돌아가시고 장례식 치를 때 원불교에서 가장 어른 되는 분이 오셔서 그 장례를 집행했었다. 그러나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전도자의 말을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돈을 벌고, 하나님을 떠나서 초일류 기업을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서 기술 혁신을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아무리 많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는다면 그게 참 헛되고 불쌍한 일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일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뭐 노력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우리가 살아가야 되죠. 하나님이 주신 선물 오늘 세 가지인데요. 먼저 세 가지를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시간이에요. 두 번째가 사람입니다. 관계예요. 만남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사명이에요. 일입니다. 이건 직업일 수도 있고 꼭 어떤 돈을 벌기 위한 직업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소명이죠. 영어로 콜링이라고 하는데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각자에게 주시는 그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사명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직업을 표현할 때 잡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건 돈벌이를 위한 그런 일자리예요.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성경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런 직업을 이야기할 때, 소명을 이야기할 때는 voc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소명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직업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의 선물은요, 첫 번째가 이 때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나는 때가 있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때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때로 끝나지 않아요. 무슨 때가 있어요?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영원히 부활하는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근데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부활의 차이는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영원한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것과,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없이 영원히 형벌 가운데 던져진다라고 하는 그 차이가 있어요. 시간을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헬라 철학의 그런 그리스 철학의 관점에서 표현할 때 시간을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흐르는 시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흐르는 시간의 단위를 따라서 이야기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 중에서 특별하게 의미를 갖고 특별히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역사하시는, 섭리하시는 그 시간이 있는데 그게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이 있어요. 모든 시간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본문에도 보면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 복된 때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또 한 가지를 우리에게 기억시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끝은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영원한 시간 속에 서는 때를 기억하고 오늘 하루하루를 이곳에서 기쁘게 즐겁게 감사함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핏 보면 가장 허무주의적인 그런 철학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 전도서가 가장 현실적으로 정말 기쁘게 살아가야 되고 정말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되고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여기 찬양할 때, 그죠? 찬양을 보면 여기 밑에 악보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어떤 분이 음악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그런 이야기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음악의 완성은 이 음표가 아니라 쉼표에 있다라고 이야기. 중간중간에 그 음표들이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그 음의 높이와 길이와 그 어떤 전체적인 하모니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쉼표가 진짜 음악의 완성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악보는 하나님 주신 그 크로노스 시간하고 비슷해요. 근데 그 중간중간에 이 악보가, 이 노래가 정말 그 노래로서 의미를 갖도록 역사하는 그 쉼표가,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쉼표가 바로 여러분을 만나주시는 그 쉼표가 카이로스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구원의 은혜를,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그 시간, 그리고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 시간, 여러분에게 누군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시간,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남. 두 번째로 이어지는 게 하나님의 선물이 만남이에요. 사람이에요. 관계예요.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냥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와 함께 사역할 동역자들을 통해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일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다 이어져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명. 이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또 함께 살아가면서 만나는 뭐 일 때문에 또는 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살면서 인생의 길에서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좋게 만날 수도 있고 좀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모든 만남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참 중요한 게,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에게 주신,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꼭 해야 할 사명, 일, 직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요, 화려하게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제가 어릴 때는 이거 개울가에 가면 이렇게 돌들이 반짝반짝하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주워가지고 할머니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할머니 이거 반짝이는데 이거 금 아닐까요? 뒤통수 한 대 맞고. <laughs> 그죠? 금이 그렇게 쉽게 발견되지 않아요. 그 영어 속담에 반짝인다고 모두 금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이 있어요. 금은 귀해요. 그러나 금보다 더 귀한 게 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귀하고 복된 사람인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인생을 살아가는 거 복된 일이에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리고 옛날이 좋았다. 아, 젊어질 수 있다면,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얘기하는 분이 꽤 있어요, 주변에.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도 뭐, 그죠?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그 효도관광 가면 제일 자주 부르시는 게 뭐예요? 청춘을 돌려다오 그 노래 하세요. 근데 그 노래 말 속에 뭐가 있어요? 뭔가 지나간 시간에 대한 그런 애련함, 애틋함이 있죠. 물론 뭐 좋은 시간들이 있었겠지만, 그러나 저는 솔직히 그래요. 아무리 젊은 게 좋고 아무리 그때가 뭐 좋은 것 같아도 건강하고 뭐 싱싱하고 그런 것 같아도 저는 그래요. 그것도 하나님 주신 어떤 특별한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이 좋아요. 몸은 점점 뭐 이렇게 건강은 더 예전에 비해서 좋지 않고 나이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그렇지만 그러나 지금이 좋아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돌아갈 수 없는 시간에 대해서는 너무 막 연연할 필요도 없어요. 한 일에 대해서 후회할 것도 없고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할 것도 없어요. 지나간 것은 그냥 지나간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그 선언 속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이 때는요, 모든 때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시간이, 모든 때가, 지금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때가 귀하고 아름답고 좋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귀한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만남, 관계, 특별히 여기서 이야기하는 만남 관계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귀하게 여겨요. 기드온 부활의 동산에 가면 이미 하나님 앞에 간 우리 성도들도 거기 계세요. 가끔씩 생각할 때마다 참 그분들의 생전의 모습들이 떠올라요. 그분들과 함께했던 시간들, 그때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고 그때는 그렇게 귀한 줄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그렇게 귀한 거예요. 왜? 다시는 못 보니까. 주님 앞에 서는 그 영원한 심판의 날, 그때까지는 다시는 못 보니까 그게 너무나도 아쉬운 거예요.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거, 우리에게 살아가면서 주신 할 일이 있다는 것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형제 그 가정에 두 번째 카페를 이제 열게 돼서 거기에 이제 개업, 개점 예배, 감사 예배 드리러 갔다 왔어요. 저는 제일 감사했던 것 중 하나가 개업 예배에 3대가 와서 예배 드린 거 제가 처음 봤어요. 이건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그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아빠, 엄마, 손녀죠? 손녀 둘인가요? 예, 둘. 근데 예배를 드리려고 이제 미리 준비하고 좀 시간이 일찍 돼서 카페에 조금 일찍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그 입구를 등지고 앉아 있었고 장로님은 약간 입구 쪽으로 이렇게 보고 계셨는데 장로님이 갑자기 웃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막 밝게.
근데 뭐 이렇게 장로님 웃게 하는 게 뭘까 딱 봤더니 그 입구에 큰 손녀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예. 들어오면서 인사를 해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여러 사람 있으니까 아 이게 일일이 다 하면 힘들겠다 그러니까 모두 안녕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모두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영특하고 예의가 있어요. 근데 그 손녀가 오니까 할아버지가 웃어요. 저 뒤에도 오니까 할머니가 웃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뭐 저는 솔직히 뭐 카페도 참 뭐 개점하는 것도 귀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사업이 확장되는 것도 귀하고 다 뭐 좋지만 가장 제가 볼 때 흐뭇하게 여겼던 게 뭐냐면 그 장로님하고 전도사님의 웃음의 웃음. 웃는 그 모습 있잖아요. 마스크를 썼지만 그 뒤에 안 봐도 보이는 게 뭐냐면 아주 기쁜 웃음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들 낳았잖아요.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뭐라고 지었어요? 이삭이잖아요, 이삭. 예. 그 이름이 이삭이란 뜻이요. 예. 웃음, 기쁨이란 뜻이에요. 예. 얼마나 기뻤겠어요? 100년 만에 아들을 낳는데, 예. 100년 만에 그 자식을 봤는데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웃음, 기쁨이라고 지은 거예요. 예. 그게 뭐예요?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 예. 저는 그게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해요. 예. 할아버지가 기업을 하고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그래서 많은 것들이 일군다 하더라도 뭐 주식을 물려주고 재산을 물려주고 집을 물려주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사업을 경영하는 그런 노하우를 물려줄 수 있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유산, 가장 귀한 유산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물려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예요. 여러분 이제 여기를 놓고 한번 기도하세요. 이 지역을 놓고 우리 교회가 여기에 꼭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36년 전에 우리 감독님 삼각산에 기도하실 때 정말 이 줄로 재어준 구역이 실로 아름답다라고 해서 주신 이 기업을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이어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을 이제 같이 해야 돼요. 뭐 교회 건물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교회가 이 지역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 세 가지 하나님의 선물, 시간과 만남과 사역에 대해서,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요, 유한합니다. 언젠가 끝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 초일류 기업을 만들었느냐, 뭐 주식을 얼마나 보유했느냐, 얼마나 큰 평수의 아파트에 살았느냐, 몇 cc짜리 차를 몰았느냐, 하나님 전혀 관심 없어요. 성경에 그런 이야기 나와 있지도 않아요. 요한계시록에 하나님 앞에 14만 4천 명의 그 성도들과 더불어서 많은 성도들이 정말 모래알과 같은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양할 때요, 거기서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찬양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초점을 맞춰야 될 게, 물론 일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사명도 감당하고 해야겠지만은 그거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믿음으로 이어가는 거예요. 내 때가 끝나면 내 다음 때에 다음 세대를 놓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책임이 있어요. 이제 전통적인 교회 역할이 바뀌고 있어요. 교회가 이제 정착하고 머무는 그런 가정 같은 교회였다면 이제 이 화양동 지역의 교회 사명은 공항같이 됐어요. 공항. 사람들이 와서 어느 정도 있다가 여기서 훈련받고 준비돼서 또 다른 곳으로 가게 그렇게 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을 우리가 양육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이 주신 이 재원과 사람들, 이 한정된 것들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함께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비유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우리는 지금 이걸 되게 큰 걸로 생각하고 되게 뭔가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는 별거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기뻐해 주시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이 주신 시간, 주님이 주신 관계, 주님이 주신 사명이 그렇게 귀한 것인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는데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귀한 시간과 만남과 사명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더 어려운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정말 죽음에 두려워하는, 그리고 정말 미래에 대한 그런 두려움 때문에 불확실함 속에서 정말 좌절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생명의 빛이요 소망 되시는 주님의 그 얼굴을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시간, 만남, 사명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헌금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도 주님 손에 맡기고 우리 몸된 교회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만남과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사명을 또한 주님 손에 맡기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놀랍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충만케 하신 은혜가 이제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서 믿음으로 은혜로 감사함으로 사용하기 원하는 사람 모든 주의 종들 위에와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이 몸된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